안녕하세요. 꿈트리 농장입니다. 예, 오늘도 메론밭이에요. 오늘 이제 메론 작업은 이제 그 과일 이거 수정 다 된 거 솎아, 이게 매달고 솎아내는 작업. 예, 지금, 지금 요거 봐, 여기 보세요. 지금 요게 이만큼 컸어요. 벌써 수정이 완료됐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작은 것들도 계속 달려 있는데, 제일 이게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 나눈 것 중에 제일 실한 거 하나 빼고 나머지들은 다 잘라주는 작업이거든요. 그래야지 이제 얘만 이제 열심히 클 거라. 얘가 이제 거의 한 오십, 오십 일 정도를 이제 오십 일 정도 후에 수확이 간, 수확이 될 건데, 그때까지 이제 얘만 과만 키우고, 얘 오로지 이제 요 하나만을 위해서, 예, 요거가 이제 오늘 요 메론 이 원대가 이제 존재하는 거야. 그래서 오늘, 오늘은 이거 제일 실한 거 하나만 아, 냅두고 이렇게 줄에 매달았어요. 매달고, 예, 나머지들은 잘라내는 작업. 여기 잘라낼 때 요렇게 여기 이렇게 잡고, 아, 지금 한 손으로 잘 안 돼, 카메라를 잡고 있어서 안 돼. 이렇게 똑똑 자, 잘 잘라져요. 이렇게 이렇게 아, 이렇게 잘 잘라집니다. 지금 예, 매다는 작업 먼저 끝냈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지금 솎아내는 작업 하는 건데, 예, 지금 카메라 요거만 안 들고 있으면 잘 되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잘 안 되고 있거든요. 네, 오늘은 이 작업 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